이천십삼 년 개봉한 한국 영화 감기는 경기도 분당에 퍼진 정체불명의 바이러스를 중심으로 한 재난물입니다. 감염자들은 몇 시간 만에 사망하고 도시 전체가 봉쇄되며 혼란이 커지죠. 이 바이러스, 실제로도 가능할까요? 영화의 바이러스는 에이치 파이브 엔 원 조류 인플루엔자에서 착안한 설정입니다. 실제로도 이 바이러스는 사람에게 옮을 경우 치사율이 오십 퍼센트가 넘지만 사람 간 전파는 거의 없죠. 하지만 영화처럼 사람 간 전염되는 변종은 과연 현실에서도 가능한 일일까요? 이천십일 년 일본과 네덜란드 연구진이 유전자 조작으로 사람 간 전염 가능한 에이치 파이브 엔 원을 만든 적은 있습니다. 하지만 이건 실험실 이야기고 자연 상태에서 그런 변종이 생겨나기는 극히 드뭅니다. 그러니 영화 속 설정은 가능은 하지만 극도로 낮은 확률인 셈이죠. 영화에선 감염자가 초당 삼 점 사 명을 전염시킵니다. 현실의 감염병인 코로나 십구의 전파력도 알 제로 기준으로 이에서 삼 정도인데 영화의 내용은 과장입니다. 게다가 영화에선 감염 후 몇 시간 만에 사망하는데 실제 에이치 파이브 엔 원의 잠복기는 이에서 오 일입니다. 분당 일대를 군이 봉쇄하고 폭격까지 한다는 설정도 나옵니다. 실제 감염병 대응에서도 봉쇄 조치는 있지만 물리적 폭격은 과학적으로나 정책적으로 비현실적입니다. 다만 방호복 착용, 감염자 분리 등은 실제 절차와 유사해서 이 부분은 사실적입니다. 감기는 현실의 공포를 영화적 상상력으로 극대화한 작품입니다. 과학적으로 과장된 부분은 많지만 공중보건 위기의 흐름은 꽤 사실적이죠. 결국 이 영화는 우리가 펜데믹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를 돌아보게 만드는 계기를 주는 작품입니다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Movie Fact Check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